일단 갑니다. 저번에 어디까지 했지? 잠깐 내려가야 되지. 자꾸 부활해서 잠금 해제. 부활 400M 가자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<coughs> 딱 살게요. 그냥 끝장을 보겠습니다. 오메가 낫. 아, 야, 잠깐만. 나 좀 오버한 것 같은데 3000 몇 로벅은 좀 오버 아니었어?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. 지금 사고도 지금 좀 당황했는데 한 1000 로벅이면 모르겠는데 3000은 좀 오버했던 것 같은데 방금. 지금 사고 나니까는 이 3000이었나? 지금 긴가민가 한데? 잠깐 3000 로벅짜리 샀나요, 제가? 잠깐 지금 <laughs> 에파제에도 방금 안 지르고 왔는데 여기서 내가 이걸 지른다고? 잠깐만, 지금 사고 나서 지금 후회하는데? 일단 가자. 일단은 지금 럭 먹었으니까. 왠지 이거 사갖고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은데? <laughs> 잠깐만, 지금 아, 나 진짜 나도 지르고 지금 문득 멍 때렸어. 뭐지? 지금 좀 오버한 것 같은데 생각이 들었어. 와, 바로 판매네요. 이번에 가방 삽시다, 무한. 이제 환생 쉽겠지, 그래도? 가방까지는 괜찮은데 지금 방금 그건 좀 오버했는데? 아, 왜 안 돼? 산다고 해도 안 돼. 가자. <laughs> 지금 가방 가득 차면은 어차피 가방 나오군요, 무제한. 무제한 나오면은 다음에 무조건 가는데? 금방 가는데? 이거다. 됐다, 떴다. 와, 가자. 이거지. 무한이다. 간다. 오토버스 간다. 어라? 왜 오토버스 왜 안돼? 됐는데? 왜 안돼? 누르고 있는 거조차, 아, 이 누르고 있어야 돼서 안 되는구나.
이게 내가 지금 그러니까 곡괭이를 안 샀으면은 계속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 곡괭이를 삼으로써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<laughs> 느낌이 드는데 이 곡괭이 때문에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할 수도 있어. 왜냐면은 펫이 있잖아. 지금 보니까 펫이 있네. 펫 때문에 할 수도 있어. 도도님 어서오세요. 펫 때문에 할 수 있어. 펫 때문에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펫은 로봇 아니야. 깊이 일단 들어갑니다. 자, 다음 맵 도착. 오, 미쳤다. 누가 팔았어. 씨, 개꿀. 와, 씨, 무조건 이게 대박이네요. 마지막 맵 갈게요, 오늘. 이게 현지빨인가? 저번에 99로벅으로 개꿀 빨았는데 3000로벅으로는 왠지 개꿀 빠는 느낌이 아니고 약간 <laughs> 내가 뭔 짓을 한 거지 이런 느낌이 날 것 같은데. 1000m. 살짝 뭔가 중간에 뭔가 에메랄드 같은 게 있으면 약간 걸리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. 도착! 오케이! 도착. 오케이. <laughs> 힘들었어. 일단 판매하자. 잠깐만, 이거 환생되는 거 아니야 이제? 400M이네. 400이면 얼마나 있어야 되는 거야? 마지막 맵 왔다고? 아, 샤이니 그래요. 일단 간다. 야, 근데 펫을 안 뽑아가지고 돈이 안 모이는 것 같은데 이제 펫 좀 뽑아야 되는데 나 펫 안 뽑고 뭐 하는 거지?
옆에 뚫려있는데 옆으로 가자. 친구야 도와줄게 내가. 친구가 없네. 아 개꿀. 누가 뚫어놔갖고. 1500m 도착. <laughs> 나이스 도착. 여기서 펫 뽑자. 펫 어딨어? 이거 융해 상자는 또 뭐야? 뭐야? 오 개꿀. 코인 부족? 10M이면 얼마예요? 400만원밖에 안 되는데? 잠깐 윗동네 갔다 와야 되나? 아 마지막 맵 가고 가자. 안되겠다. 가자. 전설의 도끼 도깨이. 간다! 깊이! 간다! 내 옆에 누가 있나? 잠깐만. 옆에 뚫려 있다고? <laughs> 잠깐만, 그 사실을 지금 한 건데? 잠깐만, 뚫려 있는데? 뚫려 있었잖아, 이제 보니까. 누가 뚫어놓은 거야, 이거? 개꿀인데?
살짝 느리네 여기 마지막은. 여기는 약간 뭐 환생이라든지 펫이라든지 약간 힘이 필요하네요. 1000만이라고요? 다 왔어. 왠지 1850, 1900맵 이 정도 돼야 될 것 같아. 여기 공섭입니다. 잠깐만, 다 놀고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잠깐, 나만 일하고 있던 것 같은데 지금? <laughs> 옆에 다 멈춰 있는데? 뭐지? 나보다 더 꿀을 빨려는 친구들이 있었는데? 1800. 아, 이거 1900m네 딱. 아닌가? 거의 다 온 것 같은데? 1850인가? 왔다. 와, 안돼, 올라가야 돼. 올라가고 싶어. 안돼. 아, 올라왔다. 잠깐, 여기 아래 또 있어? 왜 여기 길 뚫어놨어요? 여기 아래가 또 있어? 보석 상자? 어? 45M? 그래도 10M 넘었다. 펫 뽑아보자. 저기 가서. 여기 가면 되지. 오케이. 일반이긴 한데 아이템, 펫 150. 와, 더 세지네 이게. 와, 친구 밥이네. 돈 90배? 겁나 좋아졌는데? 잠깐만, 돈이 90배라고? 돈 겁나 쉽게 벌리는데?
잠깐만. 그러면은 이걸 마지막으로 가서 여기서 좀만 팔아도 환생할 것 같은데? 헉? 뭐야, 블럭 106만이야? 아닌가? 여태까지 판 건가? 왜 이렇게 많았지 나? 여기서 판매 누르면은 헉! 바로 10M인데? 개꿀인데? 잠깐 했는데 10M인데? 와이씨, 이게 이 곡괭이 유력인가? 좋았어, 좋았어. 뭐야, 핵폭탄 던진 것 같은데 지금? <laughs> 판매. 아, 이거 안되네. 45에 위로 올라가자. 그냥 귀찮다. 한 마리 더. 서퍼. 아, 서페이스인가? 진짜 살짝 파볼게 이제. 1만 판매. 와, 씨, 돈 모으기 겁나 쉬워졌네요. 곡괭이 이거 드니까는 겁나 멀리 왔네요.